자, 서강대학교 주차장에서 인천 방향으로 갈 거예요. 올림픽대로를 타로요. 기둥 조심해야 되겠죠? 좌측에 올라오는 차 있는지 한번 슬쩍 확인하고 기둥에 내 어깨가 빠져나올 때쯤부터 핸들을 오른쪽으로, 왼쪽은 볼 필요도 없어요. 부딪히지 않습니다. 충분히 꺾어서 내가 갈 곳 좌측 유리로 확인하고 다시 핸들링. 확인하고 핸들링 아시죠? 그리고 가속 페달 부드럽게 눌러주세요. 자, 다시 좌측 깜빡이, 내려오는 차 있을 수 있으니까 신경 써야 됩니다. 부드럽게 부드럽게 핸들 돌리면서 복원력. 자, 편안하게 나가시면 돼요. 자, 여기서 좌회전 할 거예요. 내려오는 차 있는지 육안으로 확인, 볼록 거울 확인하고 없죠. 육안으로 한 번 더 좌측으로 충분히 나온 다음 핸들 빠르게 풀어주면서, 자, 좌측으로 바짝 붙여야 되겠죠. 주차요금 계산. 좌측으로 조금씩 조금씩 붙여요. 사이드미러가 닿기 직전까지. 그리고 핸들 오른쪽으로 돌리고 주차요금 정산. 그대로 여기서 좌회전 하자마자 우회전 할 거예요. 내비 보이죠? 천천히 앞으로 가서 어? 보행신호 들어왔어요. 그럼 좌회전하기 너무 좋겠죠? 좌측 깜빡이 켜고 보행자, 보행자. 자, 천천히 앞으로 가면서 좌회전 하는 듯 하다가 다시 우측 깜빡이 켜고 우회전. 내 차로 완벽하게. 어린이 조심하고 다시 좌측으로 핸들링, 보행자, 브레이크, 보행자 다 건넜죠? 가속페달, 방지턱, 브레이크, 방지턱 앞바퀴 닿기 전에 브레이크에서 발 떼고 뒷타이어 넘어오면 다시 가속페달. 자, 저기 보이는 저 언덕을 넘어갈 거예요. 언덕 엄청 높죠? 자, 방지턱 발 떼고. 자, 여기는 황색 점멸등 신호등이에요. 그죠? 그럼 멈추는 게 아니고 서행 운행하면서 우측 한번 봤더니 괜찮아. 좌측 봤더니 괜찮아요. 그럼 가속 페달 밟으면서 빠르게 진입. 그냥. 그리고 계속 언덕이 심합니다. 계속 좀 더, 좀 더, 좀 더 발 떼서 천천히, 브레이크가 아니에요. 좌측, 우측 확인하고 가속 페달 부드럽게 보행자, 보행자 확인, 보행자 다 건너갔으면 다시 가속 페달.
쭉 내려갈게요. 쭉 내려갑니다. 방지턱 브레이크, 발 뗐다가 다시 브레이크, 코너링 깔끔하게 오토바이 신경 쓰고 좌측에 있는 노랑선을 운전석 타이어로 밟고 간다 생각하고, 자, 원래는 이렇게 들어오면 안 되고 저기 신호등 전에 서 있었어야 돼요. 지나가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들어오면 안 됩니다. 자, 앞차 움직이죠? 가속페달 톡, 다시 브레이크 살짝, 가속페달 톡, 또 가속페달 살짝. 여기서 우회전 할 거예요. 우측 깜빡이 켜고 전방에 적신호, 브레이크 부드럽게. 자, 전방 신호 보면 비보호 좌회전이라고 들어와 있죠. 적색불일 때는 갈 수 없어요. 적색불이 끝나고 직진 신호가 들어왔을 때 전방에서 직진하는 차량이 없을 때 갈 수 있는 겁니다. 이제 그 부분은 다 아시죠? 자, 여긴 사거리가 동시 신호로 보행 신호가 들어왔어요. 그러면은 보행자가 없다 하더라도 우회전할 수 없어요. 보행 신호가 끝나야지만 우회전 가능합니다. 직진 신호 들어왔죠? 전방 차량 좌회전하죠? 저는 우회전. 부드럽게 좌측 한번 슬쩍 확인하고 보행자도 확인하고 우회전 한 다음 바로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 후방 확인하면서 한 차로. 자, 좌측 첫 번째 차로는 직진이 안 되고 유턴 전용이에요. 그죠? 그럼 저는 두 번째 차로, 여기는 직진 첫 번째 차로입니다. 자, 직진 신호 들어왔죠? 앞에 차. 핸드폰 보느라 정신이 없네요. 자, 여기서 좌측 깜빡이 켜고 저는 첫 번째 차로로 들어가서 좌회전 대기할 거예요. 여기는 첫 번째, 두 번째 차로가 다 좌회전이 가능한 곳이에요. 그죠? 여기서 좌회전 대기. 서강대교를 넘어가서 여의도로 들어갔다가 올림픽대로로 들어갈 겁니다. 좌회전 신호 들어왔죠? 가속페달 누르면서 운전석 타이어로 이 점선을 밟고 돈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자연스럽게 일 차로로 들어와집니다. 그리고 이 빨간불 놀라시면 안 되고요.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으로 한 차로 들어올 거예요. 다시 한 차로 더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으로 한 차로만 더. 자, 이 서강대교가 끝나는 지점에서 저는 우회전해서 우측으로 빠질 거예요. 자, 바닥 표시 잘 보고 내 차로가 없어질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면서 바닥 표시 보는 거예요. 전방에 느린 차 들어오죠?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으로 한 차로 슬쩍 피했다가 자, 들어오려고 했죠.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으로 한 차로 슬쩍. 자, 이럴 때는 브레이크 밟기가 조금 애매해요. 그죠? 그럼 크락션으로 야, 나 바로 옆에 있어. 절대 들어오면 안 돼라는 의미로 크락션을 눌러주는 거예요. 야, 크락션을 잘 누르지 않는 제가 최근 영상에 크락션을 두 번이나 눌렀네요. 그죠? 이 년 동안 두 번 눌렀다고 봐도 돼요. 정말 크락션 잘 누르지 않습니다. 자, 이 서강대교가 끝날 때 저는 우회전 할 거예요. 우회전 했다가 우측으로 한 번 더 빠질 겁니다. 내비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자, 앞에 차 브레이크 밟았죠? 탄력 주행하다가 브레이크 쑥 조금 깊게 눌렀어요. 깊게 눌렀던 브레이크를 살짝 떼면서 부드럽게 마무리하려고 했는데 앞에 차가 움직여요. 그럼 가속 페달 조금 더, 일 밀리미터만 더, 일 밀리미터만 더, 또 일 밀리미터 더. 그리고 떼고 탄력 주행. 점점 가까워지면 브레이크 살짝 눌렀다가 바로 떼요. 한 방에 훅 누르는 게 아닙니다. 부드럽게 누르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기서 우회전 할 거예요. 우측 깜빡이 켜고 브레이크 또 부드럽게, 걷는 거보다 느리게. 아시죠? 어때요? 너무나 부드럽게 멈추죠? 자, 앞에 차 다시 출발했죠? 그럼 가속 페달 살짝, 또 탄력 주행, 또 브레이크 부드럽게, 걷는 거보다 느리게. 직진 신호 들어왔어요. 브레이크에서 발 떼고, 그리고 이제 가속 페달. 자, 우회전 할 겁니다. 핸들링 깔끔하게 가속 페달 계속 누르고 있어요. 직진 신호 들어왔으니까 오는 차가 없어요. 그쵸? 그래도 한번 슬쩍 확인, 숄더 체크 해주고, 자, 내 차로가 없어진다 그러죠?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으로 한 차로만. 가속 페달 발 떼고 브레이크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속도도 빠르지 않고 방지턱도 높지 않았어요. 자, 전방 신호 지금부터 확인. 신호 계속 확인. 앞차만 보고 따라가는 거 아니에요. 신호 꼭 내 눈으로 확인. 가속 페달 떼고 방지턱 넘어왔습니다. 브레이크 필요 없었어요. 방지턱 낮고 내 차의 속도는 빠르지 않고, 또 발 떼고, 또 덜컹, 또 가속 페달. 자, 여기서 이제 우측으로 빠질 거예요. 우측 깜빡이 켜고 내비게이션과 표지판 확인해주고, 가속 페달에서 발 떼고 탄력 주행. 자, 차도 깜빡이 켜주면 좋겠죠? 핸들링. 자, 첫 번째 차로, 두 번째 차로는 우측으로 고수부지로 들어가는 길이네요. 한강 둔치로. 자, 브레이크 살짝 떼고, 이렇게 저는 우측으로 한 차로 들어갈 거예요. 이 차들 사이로 들어갈 겁니다. 우측 깜빡이 켜고 쭉 가요. 우측에 있는 차 신경 쓰면서 자, 조금씩 들어가는 겁니다. 조금씩. 그렇죠. 앞에 택시. 브레이크 살짝 떼고. 자, 이제 올림픽대로 거의 다 왔어요. 여기서 우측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회전을 하면은 올림픽대로로 들어가지는 겁니다. 가속페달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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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더 깊게 우측으로 한 차로 들어오고, 전방에 테슬라. 다시 가속페달. 이렇게 급하게 안 들어와도 되는데, 저 앞에서 들어와도 되는데.
자, 브레이크 준비. 자, 테슬라는 또 열심히 들어왔다가 또 나가버렸네요. 자, 가스페달 부드럽게 여기 차 브레이크 살짝 밟아서 들어오기 편하게 만들고 다시 가속페달. 핸들링 집중. 가속페달 계속 누르고 있죠. 브레이크 아닙니다. 코너라고 브레이크 누르는 거 아니에요. 앞차가 가면은 나도 갈 수 있다 생각하고 따라가셔야지 돼요. 다시 좌측으로 핸들링, 다시 우측으로 핸들링 하면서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으로 한 차로 들어갈 거예요. 점선이 나오면 앞에 차 따라서 쭉 가다가 브레이크 살짝 조금씩 조금씩 계속 들어갑니다. 검은 차, 내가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면 절대 저 차가 앞으로 올 수 없어요. 이렇게 부드럽게 한 차로 들어왔어요. 자, 이제 달리는 차로로 차로 변경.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 깜빡이 켜고 가속페달 깊게 누르면서 좌측으로 한 차로, 오케이. 다시 한 차로 더 좌측 깜빡이, 오케이. 다시 또 좌측 깜빡이, 좌측으로 한 차로 더. 택시, 브레이크 준비, 브레이크 후 떼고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으로 또 한 차로. 이렇게 들어오면 올림픽대로 일 차로까지 아주 깔끔하고 편안하게 들어왔습니다. 너무 쉽죠?